동영상 촬영하기 위해서 명동성당에 와 있습니다. 아, 명동성당 아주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동성당에 와 있는데 벚꽃이 다 지고 이제 잎이 새록새록 태어났습니다. 아, 벚꽃은 진짜 화려하게 피고 보기엔 좋지만 금방 져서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동성당 상설고에서에 와 있습니다. 꽃이 너무나 예쁘게 피었네요. 정말 경치가 너무 좋네요. 서울 시내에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동성당 문화관 코스트홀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고 주말이라서 그런지 기도하러 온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명동성당 내에 서울교구의 기독교 여성연합회에서 저기 바자를 하고 있네요. 와, 사람들이 엄청 많고 물건들도 다양합니다. 여러분도 오셔서 바자회에서 물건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말을 맞아서 명동성당 입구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오늘 휴일이라 그런 휴일 예배를 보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정말 아주 잎이 합하게 되고 정치가 너무 좋습니다. 경치가. 자, 명동성당 내에 정원에 와 있습니다. 아주 잎이 파란파란해서 너무 경치가 좋습니다, 여러분. 야, 서울 시내에 이렇게 마음의 안식처를 찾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정말 아유, 너무 필요했고 오늘은 여름 날씨입니다, 여러분. 더위가 두 달 앞서 왔답니다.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명동성로에 무슨 꽃이 모르지만 예쁘게 피었네요. 향기가 아주 지독합니다. 아, 꽃 진짜 만발했습니다. 여름이 두 달 앞서 오다 보니까 너무 오늘 날씨도 좋고 좋습니다. 아, 명동성 내 대주교 성당 같습니다. 지금 현재 휴일 예배 중입니다. 문을 잠겨 있네요. 문이 잠겨 있어 들어갈 수는 없지만 밖에서 웅장한 모습을 한번 촬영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동성당 구석을 촬영하고 있으며 지금은 성모 무영시태에 와 있습니다. 너무 웅장한 모습이네요. 아이고, 인자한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명동성당 봉원초 보관함에 와 있습니다. 봉원을 초가 너무 많습니다. 사람들이 기도 드릴 모습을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보기 좋네요. 아주 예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동상 내 명동밥집에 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식사하러 너무 많이 왔네요. 아, 맛있게 식사하는 모습 보니까 좋네요. 무료로 배식한다 그럽니다. 여러분도 기부 많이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